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임팩트 시 왼팔의 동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임팩트를 잘 하기 위해서는 왼팔의 자세가 올바르게 되어야 공의 방향이 목표 방향으로 똑바로 보낼 수가 있게 됩니다. 비거리를 내거나 공을 칠 때 중요한 그 임팩트의 동작에서 왼팔의 동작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일그러지는 스윙, 비거리가 나지 않는 스윙, 왼팔을 구부러지지 않게 쭉쭉 펴줘야 공도 쭉쭉 밀어줄 수가 있고 이러는데, 그러한 동작들은 처음에 오셔서 하실 때 좀 잘 팔의 동작이 부드럽게 일정하게 쭉쭉 빼주지 못해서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이렇게 호소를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스윙을 할 때에 왼팔을 이렇게 쭉 펴가지고 같이 삼각형을 이루면서 이렇게 쭉쭉 펴줍니다. 이렇게 이게 이 구부러지지가 않아야 돼. 이 왼팔이 백스윙을 하거나 임팩트를 하거나 팔로우를 하거나 할 때까지는, 팔로우 할 때까지 이렇게 쭉쭉 펴줘야 됩니다. 이 삼각형을 그대로 만든 자세에서 그대로 임팩트를 하면서 팔로우까지 삼각형을 유지하면서 나가라는 거죠. 근데 이때 이제 팔로우를 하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음, 지금 왼팔도 뒤로 빠졌거니와 이렇게 붙여야 되는데 이렇게 밀면서 뒤로 쑥 빼는 이런 경향들이 나옵니다. 이렇게 빠지지 않고 똑바로 밀려면은 이 삼각형을 잡은 상태에서 한번 보세요. 계속 백스윙 할 때도 삼각형, 다운 할 때도 삼각형, 임팩트 밀 때도 삼각형, 팔로우까지 삼각형, 피니시, 이렇게 이런 동작들을 좀 계속해서 연습을 많이 해주세요. 힘이 들어가면 더 동작이 일그러지고 이러한 편한 삼각형의 자세를 만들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현재는 힘을 빼고 편안한 상태에서 그립을 잡고 스윙을 하는 연습을 많이 해 봐야 됩니다. 임팩트 다음 단계인 팔로우 스루 동작이 잘 이어지지 못하게 된다면은 왼팔이 몸 뒤쪽으로 빠지는 현상, 헤드를 빨리 들어 올리는 현상, 이러한 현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팔을 쭉 펴주지 못하게 되고 임팩트를 하면서 여기서 공을 탁, 탁 치면서 이럽니다. 여기서 그냥 이 공만 치기에 급급해 가지고 탁 이런단 말이죠. 이렇게 스윙을 하기 이렇게 습관을 들여보면은 나중에는 이제 계속 이 팔이 빠져요. 스윙을 할 때마다 이게. 이게 이제 고치려면은 엄청 시간과 노력을 또 많이 들여야 돼요. 나쁜 동작을 올바르게 잡으려면은 시간이 엄청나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지도를 받으셔가지고 이러한 안 좋은 동작들이 안 나타나게끔 스윙을 하시려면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연습을 좀 많이 해 주세요. 그리고 이 왼팔을 쭉 피지 못하고 팔로우에서 쭉 피지 못하고 임팩트 단계에서 그냥 끝나버린다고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셔요. 그리고 보세요. 이렇게 백스윙을 해서 임팩트에서 팔로우까지는 그대로 삼각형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 임팩트에서 여기서 바로 이렇게 올려버린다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서 또 한 가지 이제 헤드 현상이 또 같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빨리 들어 올리기 때문에 임팩트에서 팔로우를 생략하면서 빨리 들어 올리기 때문에 머리까지 빨리 같이 헤드하고 머리하고 같이 또 일어나는 현상이 일어나서 이 팔을 끝까지 빼주지를 못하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왼팔이 뒤쪽으로 빠지는 현상, 헤드를 빨리 들어오는 현상이 나타나기에 스윙을 하게 된다면은 비거리를 내야 하는 거리에서 스윙을 할 때에 막히는 동작이 되어버려 거리를 잘 낼 수가 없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왼팔이 빠지게 하거나 여기에서 빨리 들어 올리거나 이러한 동작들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스윙을 그런 동작으로 가지고 간다면은 쇼트홀 짧은 거리는 그래도 어느 정도 나갔지만은 우리가 미드홀이나 롱홀을 칠 경우에는 분명히 차이점이 나타납니다. 그러한 분들은 거리가 그린까지 도달하지 못하니까 한타를 더 가지고 간다는 것이죠. 여기에서 스윙을 할 때는 왼팔이 이렇게 빠지지 않게, 그러면 이때 손목으로 이제 치는 거예요. 손목으로 이렇게 해서 쏙 빠지니까 손목으로 냅다 쳐, 치기 때문에 왼팔이 쭉 빠지고 밀어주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빨리 들어 올리는 것도 손목, 팔의 힘과 손목의 힘을 가지고 공을 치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헤드까지 이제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손목이 빠지지 않도록 이 팔꿈치를 가슴에다 이렇게 붙이세요. 가슴에서 붙이고 팔꿈치가 가슴에서 떨어지지 않게 부비면서, 가슴을 부비면서 스윙에 이게 연습을 해봐요. 이렇게 가슴을 부비면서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십니다. 이와 같이 왼팔이 몸 뒤쪽으로 빠지는 현상, 헤드를 빨리 들어 올리는 현상, 이러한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겨드랑이에 작은 티슈를 끼고 빠져나가지 않게 반복적인 연습을 하여서 자세를 바로 잡도록 노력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꾸만 스윙을 해도 팔이 자꾸 빠지고 빨리 걷어 올리고 이러한 사람들은 이렇게 이러한 것을 이용을 해서 연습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겨드랑이에 이렇게 끼시고 이 티슈가 안 빠지게, 안 빠지게 스윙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걸 겨드랑이에 꼈기 때문에 빠지게 되면은 이게 팔꿈치가 떨어졌을 겁니다. 떨어지면은 이게 팔꿈치가 떨어지면 이렇게 빠져버려요. 티슈가. 어, 이 티슈를 안 빠지게 스윙을 하면은 그런 자세를 조금 바로 잡을 수가 있을 거예요. 이 티슈를 안 빠지게 하기 위해서 겨드랑이에 팔이 붙어 있죠. 또 반대편 임팩트도 할 때 안 빠지게 하기 위해서 쭉 밀어요. 이렇게 팔을 쭉. 이것을 여기다 꼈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저, 저분처럼 팔이 뒤꿈치가 빠지게 할 때는 자, 자, 이게 빠집니다. 뒤, 팔꿈치가 뒤로 빠졌기 때문에 티슈가 빠져서 자세를 바로 잡지가 못해요. 그리고 빨리 또 헤드에서 들어 올렸을 때 또 빨리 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또 빠집니다. 이게. 어? 이거를 안 빠지게 끼고 연습을 좀 반복적으로 충분히 해주고 충분히 이렇게 해주고 어느 정도 한참 또 연습이 됐다고 하면은 일단은 빼고 또 한번 해보세요. 빼고 빼고 그러면 훨씬 이 겨드랑이가 붙는 느낌이 와닿을 겁니다.
그리고 연습을 하다가 또 어, 팔이 또 빠지고 이상한 동작이 또 된다 싶으면 다시 또 끼고 또 연습하고 이렇게 반복적으로 연습을 해주도록 하여야 하겠습니다. 이러한 연습을 하여 주게 된다면은 일정한 동작으로 이어지게 되어 안정적인 스윙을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초보자님들에 대한 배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라운드를 할 때 초보자님들의 이렇게 대하는 걸 보면은 약간은 비매너적으로 대하는 행동들을 하는데 좀 주의를 하도록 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임팩트 시 왼팔의 동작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